와, 이게 제일 맛있다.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너무 예쁘잖아. 라떼. 맛있어? 아, 안 보이네. 플랫폼 뜰 때까지 기다리는 중. 십오 분이나 늦었어. 리셉션.
왜? 그냥 올라가면
우와. 여기 올라가서 와인 마셔도 돼? 안 된다고? 왜? 신문에? 신문에 그렇게 쉽게 나오는 줄 알아, 사람이.
가격대는 좀 쌀 것 같아.
이거 먹었어? 뭐야? 어떡해? 아, 나 이거 흘리기 싫어.
<laughs>
개 맛있는데 이십 유로라고?
이만 원 하는 거지.
잘라줄까?
응.
졸라 맛있어.
아, 크림을 이걸로 떠먹으라고?
어, 그래서 숟가락 주신 거야.
음, 오케이.
달팽이를 한번 먹어봅시다.
음, 약간 흙향 난다.
음.
흙에서 살아, 사는 애라서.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크림이 너무 맛있는데? 미친 것 같아. 어떡해, 나 이거부터 먹어볼래, 그냥. 나는 생새우가 나을 줄 모르고. 저기요, 저기요. <laughs> 너무 맛있다.
단새우인가?
아, 너무 행복하네?
아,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어떡해?
어, 되게 잘.
와, 이게 제일 맛있다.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와, 낙서 봐.
음.
아니, 근데 왜 <laughs> 저기 잡으면 뭔가 소원이 이루어지나? 몇 개, 몇 개 넣었어?
하나.
그래. 이거, 이거, 나 이거 뭔지 궁금해.
더 먹을래? 헤이즐넛.
어? 그래, 넣자, 넣자.
실버 헤이즐넛. 두 개?
아, 어. 저쪽으로 가봐.
그 쓰레기통 있다. 이딴 걸 왜 먹느냐고. 나 그거 까먹을래. 빨리. 플리즈. 응? 아우, 달아. 안 도망갈 것 같은데. <gasps> 저렇게 가까이 가도 가만히 있는다고? 나도 가까이 가면은 얘가 도망가겠지?
뺏어 먹는 거 아닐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아,
피한다. 나 여기 서 있어도 될까? 안녕.
올라가 봅시다.
치즈가 맛있어.
어.
응. 앉아서 먹는 자리가 없는 것 같아.
서서 먹어도 되는데? 커피 너무 맛있겠다, 여기. 우와, 뭐야? 무슨 일이야? 우와. 뭐 먹을 거야?
나?
응.
그냥 에스프레소 먹지 뭐.
그래? 나 이런 거 하나 먹어볼래. 줄리에타 커피를 먹을까? 근데 피스타치오 크림이 더 맛있을 것 같으니까 나는 로미오 커피 먹을래. 오.
Macchiatone con
와, 저거 맛있겠다.
Giulietta is ready number.
Is the radio number? <laughs> 맛있게 드세요. 줄리에타.
금방 나오지 않을까? 그림에서?
Un Romeo.
저건 뭐 비슷한데?
아, grazie. 음. 음.
Allora, questo è il
맛있지?
음.
liscio che va con la
근데 너무 높아가지고 자꾸 흘려.
음. 음.
음.
So you are full cover for everything.
Yeah.
You start the car like this, handbrake, press the pedal down,
응?
Okay.
Down.
press the pedal up, is on. Drive, reverse, and park.
응.
Okay.
Okay? I will set everything in English for you. Oh, it's already in English.
응.
You can connect your phone.
아, 오케이.
오케이.
The car has Android Auto, okay, or even Apple CarPlay.
오.
Yeah.
You can connect it by U S B or with a Bluetooth.
음.
If you want, I will help you, okay?
음. 오케이.
Documents are in the car in case the police stop you.
Yep.
음.
Show the car.
오케이.
It's full.
Yep. 울릉도 같네.
음.
바다 아니야? 어떻게 타면 되는 걸까?
어, 어, 나 우산.
귀여운 차가 우리를 데리러 왔네. <laughs> 아하. 와. Grazie.
예. <laughs>
와, 맨 앞이다.
음.
음. 귀여운 방이네. View가 어떨지 궁금하네. 네.
호수view인 것 같은데?
<gasps> 미친 거 아니야?
완전 호수네. 와, 아침에 엄청 이쁘겠다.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아우, 비 와. 어떡해. 아, 맑으면 여기서 와인 때리는 건데. 저녁도 먹고.
어? 말, 어.
맑으면 너무 예쁘잖아.
뭐 이틀 묵는데 맑겠지? 하루는?
그래, 몰라.
응.
비 와도 그러면 맞으면서 먹으면 되지.
우와, 이렇게 바로 거의 하- 느낌은 항구 도시 아니야?
진짜.
지금 거의 세미 베네치아인데?
음.
근데 아님.
아, 날, 날씨 좋았으면 진짜 장난 없었겠다, 여기. 여긴 테이크아웃 되는 거.
그러네. 내일, 내일 테이크아웃해서 먹어도 되겠다. 비가 너무 오면. 오른쪽?
발.
응? 응. 왠지 왼쪽일 것 같은데. 와. 음, 맛있어.
음.
Grazie.
뭔지 모르겠는데 황새치 롤이라고 그랬어.
아, 황새치 롤.
음.
오케이. 와, 이거 밑에 보여? 치즈 늘어나는 거?
음.
비려?
어. 그 비린 맛이 나는 기분 나쁘지 않은데, 음.
응.
꼬릿함이 있어.
어, 뜨거워. 음. 송, 송어? 숭어? 이거 뭐라 그랬지? 아까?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안에 뭐 들었을까? 이거 무슨 생선 들었다. 맛있어? 내가 연어 같은 이런 지방기 있는 생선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음. 음.
음. 근데 이거 안에 mashed potato 미쳤다.
감, 메시. 음.
음. 너무 좋아? 나도 너무 좋아.
맛있는 거 너무 좋아.
아, 그러네. 대맛돌이.
음. 음.
음. 상큼하다, 되게.
어?
상큼하다. 네.
상큼하다고. 와, 진짜 맛있다. 디저트 먹길 잘했다. 물. 물.